안녕하세요, 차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무신사 잡화 소개해드리려고 하고, 이제 신발 빼고 진짜 잡화, 아우터, 이너, 의류를 제외하고 겨울에 아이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거 찾아봤고, 이쪽이 제일 힘들었어요. 왜냐면 가방부터 본 게 진짜 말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의 괜찮은 아이템을 발견할 수 있다면 구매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무조건 과소비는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그런 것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보는 게 밀로아카이브 빈티지 플랩 포켓 더플백입니다. 제가 이 제품은 실제로도 직접 봤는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아무래도 여러분들 중에서 옷을 깔끔하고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훨씬 더 추천드리는 모델이고, 이 빈티지한 이 느낌의 플랩들이 잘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로고들도 밖으로 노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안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다른 걸 걸 수 있도록 만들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세심한 디테일들이 있다 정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더플백은 이렇게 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 이렇게 러프하게 들 때가 훨씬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때 보여주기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거 글랙, 말 그대로 벨트 디테일 데님 숄더백이라고 해서 원래 기본적으로 이렇게 벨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 벨트를 빼고 내가 원하는 벨트를 바꿔서 낄 수가 있더라고요. 이 부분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벨트를 만들기도 했고, 벨트의 코디 아이템들이 겨울에는 살짝 묻힐 때가 있거든요. 그때 밖으로 표출을 한 다음에 저렇게 포인트를 주면 색깔 컬러 포인트를 맞추기 되게 좋겠구나 라는 생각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발 포인트에 맞춰서 포인트를 줘도 되는데, 여기서 검정 벨트에 들어가서 검정색 포인트를 준다거나 아니면 옷 자체를 완전히 바꾼 다음에 여기서 색깔 포인트를 놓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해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 글랙이 워낙에 잘하는 브랜드이기도 하니까 그런 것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스키즘인듀싱의 JK BAG, 이 볼링백에서 느껴지는 그 고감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핀터레스트 감성에도 굉장히 좋고 하라주쿠 느낌에서도 굉장히 좋아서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 역시도 이십사 퍼센트 들어가서 십만 오천 원, 굉장히 준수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들고 있는 볼링백이 하나가 있거든요. 벨리의 볼링백인데 걔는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얼마 정도 하는데 리얼 가죽으로 돼 있어서 그거를 조금 더 추천드리기도 해요. 근데 만약에 내가 학생이고 아 그냥 그 느낌만 형 내고 싶어 하면 이 가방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하아카이브의 나일론 카고 백팩인데, 아무래도 백팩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할인율이 조금 더 들어가면서 제일 많이 사람들이 매는 가방이 대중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저도 이 가방을 갖고 있거든요. 노트북 넣고 뭐 넣고 되게 이것저것 많이 넣으니까 훨씬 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 자주 메고 있는 백팩이다 보니까 이 정도 백팩이면 진짜 준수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르아브에서도 이 나일론 럭색 백팩 이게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이 느낌도 같이 봐주시면 훨씬 더 좋은 게, 이 백팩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취하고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앞에 두 포켓에 사이드 열리고 떨어지는 거. 근데 얘는 이쪽이 벨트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벨트 너클처럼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안정적이다. 실제로 옆으로 맸을 때 이 포인트가 굉장히 이뻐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더 추천드리는 백팩이기도 합니다.
얘가 블랙 말고도 브라운 컬러도 있거든요. 이 브라운 컬러도 되게 색깔이 굉장히 이뻐요. 이 스웨이드로 돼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훨씬 더 감도 챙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추천한 가방은 밀로 아카이브의 이스트백인데 이 제품 역시 상당히 제가 자주 메고 있는 백팩이에요. 그 이유가 가운데 보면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티가 안 나잖아요. 근데 실제로 맸을 때는 잘 보입니다. 그래서 저 가방 독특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스트팩이 워낙에 가방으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그 브랜드랑 콜라보를 하면서 굉장히 독특한 실루엣을 나타냈다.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신 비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비니는 직접 써보지 않으면 추천을 잘 안 드려요. 그래서 써본 비니 위주로 추천을 원하시는 거면 제가 이렇게 위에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비니 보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이제 무신사 블프에서 그나마 할인이 들어갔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제품들만 소개해드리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구구 아카이브의 구비니인데 여기 보면 구비니 문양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 부분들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이쁜 누나가 썼을 땐 이런 느낌이 잘 표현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머리가 어느 정도 크잖아요. 그래서 이 귀가 튀어나오느냐 안 튀어나오느냐를 유심히 봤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정확하게 가린 건지 잘 튀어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아, 이건 넓이가 어느 정도 있는 비니일 확률이 높겠다, 큰 유의 비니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다른 비니는 노말리 단독으로 쓰는 것도 물론 좋은데 저는 그 후드티 위로 이렇게 덮어서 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쓸 때 이쁜 비니예요. 그래서 그 느낌을 자연스럽게 낼 수 있어서 스트리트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비니이고, 그 다음에 알에스에스씨 비니, 옆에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귀를 살짝 이렇게 띄워주니까 오히려 조금 더 곡선의 유를 잘 맞춰줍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봤을 때 머리가 너무 커 보이지 않고 딱 잘 맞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썼을 때 훨씬 더 매력이 있으니까 굉장히 추천드리고, 이제 몇 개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쓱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그 다음에 비슷한 라인이 이 비니. 요즘 이런 포인트들을 되게 많이 쓰고 있으니까 그 비니를 같이 보시는 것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메아. 이 메아 비니는 깊이가 깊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깊게 쓰면 눈이 살짝 덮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살짝 이렇게 눈 덮여서 썼을 때 그 느낌을 보여주고 싶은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비니입니다. 또 가격 할인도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한 것 같아요. 사실 비니 가격을 막 우다다 내릴 수는 없거든요. 비니는 거의 사계절템이니까 보통은 할인을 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십삼 퍼센트면 굉장히 준수하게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위켄더스. 얘도 제가 직접 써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나쁘진 않았어요. 보시면 이 위에 공간 살짝 남으시는 거 보이시죠? 이게 살짝 잘못 썼을 때 조금 위험할 수 있는 비니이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썼을 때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가격 대비 좋고 훌륭하고 또 포인트 잘 들어가니까 겨울 아이템에 살짝 묻힐 때 좋거든요. 그 비니의 색깔 맞춰서 코디했을 때 훨씬 더 밸런싱이 좋다. 그 다음에 키미저리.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모자도 키미저리인데 이 키미저리가 생각보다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니가 제일 궁금하기도 하고 제일 갖고 싶은 비니라서 슬쩍 넣어봤습니다. 핸드메이드로 이렇게 들어간 이 느낌 때문에 그러거든요. 이 볼륨감, 이 글자들이 볼륨감 있게 나오니까 이 부분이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비니를 썼을 때 이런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나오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모델이 썼을 때도 어느 정도 여기 귀 살짝 덮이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아예 푹 눌러 썼을 때 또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은 일자챙입니다. 일자챙은 아무래도 너무 많이 나와서 띄워드린 거 그거 한 번 더 보시면 훨씬 더 좋고요. <laughs> 그거 만약에 보시고 조금 더 추천해줘 하면 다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이 두 가지 제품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구구구에서 이 두 가지 제품이 가장 잘 나왔더라고요. 디테일도 그렇고 썼을 때 느낌도 좋고 보여줬을 때도 훨씬 더 매력적으로 잘 보이고 진짜 좋았어요. 가장 애착하고 있는 일자챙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자챙은 뉴에라, 얘가 삼십 퍼센트 지금 할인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진짜 구매하시면 좋다. 근데 사이즈가 다 살아있거든요. 저는 무조건 일자챙 하나 정도 쟁긴다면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일자챙 할인이 정말 안 들어가요. 그래서 팔월달, 칠월달에는 약간 웃돈 주고 살 때도 가끔씩 있는데 뉴욕 양키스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거 딱 사면 된다. 그 다음은 이제 겨울 아이템으로 좋은 게 퍼로 된 볼캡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나뽀너드에서도 나왔더라고요. 생각보다 깊이가 조금 짧긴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깊이가 좀 깊어 보이긴 한데 여성분이 써가지고 잘 모르긴 하는데 이런 느낌들의 퍼 모자를 요즘 많이 찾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살짝 유행으로 조금 올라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행템 조금 더 찾으시는 분이 있다면 이 제품 살짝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필박스. 필박스가 진짜 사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박스를 한 번쯤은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가 이제 키미저리. 우리나라에서 필박스를 만드는 곳 중에 가장 잘한다고 생각하는 곳입니다. 아무래도 전체적인 디자인, 깔끔한 실루엣, 그리고 지금 제가 쓰고 있듯이 넓이가 굉장히 좋아요. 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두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넓은데, 이게 살짝 썼을 때 우리가 모자를 이렇게 딱 덮었을 때 그 느낌, 이 핀터레스트한 느낌이 제대로 나타나는 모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좋지 않을까. leopard 벨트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컬러를 많이 쓰기 때문에 갖고 왔는데, 여러분들이 만약 부담스러우시다면 이렇게 블랙도 있어요. 그래서 이 블랙으로 쓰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다. 그래서 이 필박스 경험은 아무래도 뉴에라로 시작하는 게 가장 좋고요. 뉴에라가 만약에 살짝 부담이 된다, 캐주얼한 느낌을 내고 싶어, 조금 더 스트리트한 느낌을 내고 싶어 하면 이 제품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펜필드. 아니 펜필드에서 이런 필박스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근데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를 좀 사볼까? 지금 고민 엄청 고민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위에 디테일, 와, 이게 진짜 미쳤습니다. 보통 여기까지 신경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기까지 신경 쓰면 가격이 확 올라가는데 여기에 디테일을 제대로 보여줬다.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이뻤습니다. 그래서 와, 필박스 얘 진짜 이쁜데? 제가 이번에 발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매를 너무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거를 찍으면서도 아, 이거 진짜 예쁘... 아, 내가 살까? 내가 먼저 살까? 근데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여기서 더 쓰면 진짜 파산에 가깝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옷을 최대한 보여드리려고 옷을 많이 사는 편인데, 이 무신사 블프 이거 찍으면서 이것도 샀지, 어떻게 보면 저것도 샀지, <laughs> 지금 사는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얘는 이쁘다. 얘는 진짜 이뻐서 정말 갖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얘는 가격이 너무 좀 착한 거예요. 뉴에라의 필박스를 자연스럽게 잘 디벨롭 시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쪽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 느낌, 뒤쪽에 들어가는 거, 옆쪽에 사이드에 들어가는 거 느낌 되게 잘 살렸더라고요. 캐주얼하게 딱 툭툭 쓰기 좋지 않을까. 이게 또 챙이 여기가 조금 짧거든요. 그래서 약간 아메리칸 캐주얼에 맞는 필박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아는 필박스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 있겠구나. 대신 아메리칸 캐주얼에 저런 느낌의 필박스를 쓰면 어, 또 괜찮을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은 테이크이지. 제가 해외 브랜드 제품 중에 식스크레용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식스크레용 제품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만들었더라고요. 그 전체적인 느낌 실루엣도 비슷한데 깊이가 넓어서 일단 너무 땡겼어요. 그리고 가격 너무 싸지 않나요? 이게 이 가격이 어떻게 나오는 거지? 저는 진짜 신기했어요. 콜라보를 해보려고 좀 많이 알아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만들어주는 데가 별로 없는데 어떻게 이 가격이 나왔지? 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여기는 배수를 안 보고 진짜 좋은 가격에 합리적인 소비를 시켜주는 건가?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쉽게 한번 경험을 해보기 좋은 것 같아요. 필박스 나 어울릴까? 안 어울릴까? 이런 고민을 할 때 이 제품으로 하나 사보고 경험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은 반지를 보여드릴 건데 겨울에 그나마 보여줄 수 있는 데가 반지잖아요. 그래서 팔찌는 제외하고 반지만 갖고 왔습니다. 지금 무신사 블프 때문에 할인을 하더라고요. 워낙에 유명한 반지잖아요. 사이즈 호수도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체크해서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반지 사이즈가 맞았으면 저는 바로 슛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손이 엄청 크잖아요. 딱 봤을 때도 제가 반지는 이십구 정도 쓰거든요. 그래서 링게이지 끝을 쓰는데 그 안 맞아요. 기존 시중에 나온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괜찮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거의 반지는 대부분 다 주문 제작해서 끼고 있고 패션용으로 나온 반지들을 끼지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그 다음이 아이돈 워너셀. 여기 너무 이뻐요. 디테일, 느낌, 가격 굉장히 살만한 것 같아요. 와, 가격 할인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반지 똑같이 아이돈 워너셀인데 와, 얘도 너무 이뻤어요. 그래서 와, 이 음각의 로고, 약간 빈티지한 느낌 너무 이쁘더라고요. 또 가격도 할인이 들어가서 이 정도 굉장히 좋지 않나요? 이런 거 하나 정도 챙겨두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아이, 얘도 반지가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거, 이게 진짜 느조시였습니다. 그래서 어 사이즈 있나 했는데 역시나 제 사이즈는 없는데 정말 이뻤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체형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반지 저희는 구하기 힘들 것 같긴 해요. 여러분 목걸이를 <laughs> 보여드리면서 같이 위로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목걸이는 이제 맨하튼 프로젝트의 이제 목걸이인데 얘는 굉장히 좀 짧아요. 그래서 그 목 위에 정확하게 이쪽에 딱 떨어지거든요. 그게 너무 느낌이 좋았어요. 너무 끼지도 너무 끼지도 않은 느낌. 그래서 살짝 보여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던 거고, 이게 하나비님이랑 콜라보를 한 거거든요. 근데 하나비님이 이제 일본에서 일본 패션을 조금 더 연구해서 한국 스타일로 좀 보여주시는 분인데 정말 옷을 정말 잘 입거든요. 그때 이 목걸이도 같이 연출하는 걸 봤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연출하면 딱 좋다. 근데 단점은 이게 뺄 때 잘 안 보이더라고요. 나 어디야 여기가 어, 어떻게 빼는 거야 하면서 거울 보고 빼야 된다는 점, 이렇게 바로 이렇게 빼지 못한다는 점, 그게 약간 단점이긴 한데 제가 살이 쪄서 그런가 봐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제일 많이 착용하는 게 이 벨리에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벨리에 제품들 밑에 보면 제가 이거 다 있어요. 혹시 현우님 necklace 뭐야 하면 이거예요. 한 구십 퍼센트는 얘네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제일 깔끔하고 제일 보여주기가 제일 좋았어요. 사실 우리가 봤을 땐 이 정도까지밖에 안 보입니다. 여름에만 이렇게 보이는 거고 겨울에도 한 이 정도 선만 보이기 때문에 이 선만 보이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또 살짝 풀었을 때 이제 가운데 펄이 들어가는 거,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 목걸이를 착용하면 오히려 부해 보이는 거 아니야 하는데 되게 슬림해 보입니다. 그래서 많이 착용하는 건데 여러분들도 목걸이 같은 걸로 포인트를 주면 시선이 분산이 돼요. 그래서 한 번쯤은 도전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 너무 가격 좋지 않아요? 팔찌랑 세트인데 이만 팔천 원입니다. 가격이 너무 좋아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얘는 장바구니에 바로 넣어놨고, 보통 귀마개를 안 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귀마개 안 끼시면 요거 이렇게 살짝 포인트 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 번도 껴본 적이 없는데 도전을 해볼까 해서 얘까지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식 안경을 썼거든요. 그 느낌을 제대로 보여주는 안경입니다. 가끔 한 번씩은 좀 남성미를 연출할 때, 조금 뭔가 섹시한 세련된 미를 연출할 때 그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느낌도 보여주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또 이게 깔끔해야 되거든요, 태가. 그게 정말 잘 보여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쓱 도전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벨트. 제 거 혹시 사셨나요? <laughs> 제 거, 제 거 인기 많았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도 몇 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고 갖고 온 게 이제 탄산 마그네슘의 송치 벨트 gray mixed인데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이 느낌 털 들어간 거 느낌도 좋고 이 더블 아일렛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더블로 이렇게 체크하는 체결 방식이 너무 좋았고 앞쪽에서 잠갔을 때 그 느낌이 훨씬 더 잘 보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 벨트 이 느낌 보여줄 때도 클래식한 느낌들도 자연스럽게 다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다면 이 벨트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핀터레스트 취향에 가깝다면 이 벨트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크로스 체인 하나 공짜로 주거든요. 저는 이게 정말 혜자라고 생각하는데 원래 저가격에 절대 나올 수가 없는데 기존 출시가도 저가격에 나온 건데 쿠폰 좀 뿌려주세요 하면 따로 한번 연락을 드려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르아브 펠프스 linked eyelet 벨트인데 이 벨트 진짜 유명해요. 이미 벌써 이천 개가 넘게 팔린 벨트로 알고 있는데 정말 맛돌이더라고요. 정말 이쁘고 정말 보여주기 좋고 느낌도 훨씬 더 낭낭했습니다. 포인트들 연출했을 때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느낌이 훨씬 더 좋았고, 세 가지의 제품이 있거든요. 이거 세 가지를 바꿔서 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에 마다 낄 수 있는데 저는 이쪽 밑에 세 개만 꼈어요. 이런 식으로 세 개를 껴서 포인트 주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취향을 저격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꼬아서 내리는 것까지. 그리고 지금 딱 블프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이 정도 제품 한번 쓱 갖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갖고 싶은데 못 갖는 벨트가 딱 이 벨트입니다.
기장이 안 맞아서 못 갖는 벨트인데 너무 이쁘잖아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앞에가 너무 이뻐서 너무 갖고 싶은데 살짝 기장이 좀 짧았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뱀피 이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와, 이 레더 벨트인데 가격도 괜찮고 사만 육천구백이십 원에 이 퀄리티가 나온다고? 핀터레스트 무듭 센 거 딱 찾으시면 이 벨트 좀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거 소개를 하고 저 구매를 할 건데 정말 길이도 길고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소가죽 벨트 원래 가격이 십이만 팔천 원인데 팔십 퍼센트 정말 혜자고요. 이게 지금 몇 개 안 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열두 개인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선착순 게임입니다. 그 다음은 잡화템을 좀 소개해 드릴 건데, 일단은 겨울에 온도계 <laughs> 제가 갖고 있거든요. 진짜로 온도 확실합니다. 근데 그렇게 솔직히 쓸모는 없어요. 진짜 쓸모는 없는데 그냥 몇 도야 했을 때 몇 도야 하고 보여주려고. 그 다음에 얘 얘는 정말 자주 착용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의 키링을 걸었을 때, 아니면 가방에, 아니면 여러 가지 디테일에 같이 껴서 걸기 좋은 제품이라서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리고, 가격도 할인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오, 할인 진짜 많이 들어갔다 생각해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립밤, 겨울에 이제 입술 많이 갈라지는데 이 립밤 키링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를 분리할 수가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이것만 딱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립밤을 뚜껑 대신 대체해서 끼는 겁니다. 너무 혁신적이지 않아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위켄더스 이 켈로그 게임 토이인데요. 사람들 기다릴 때 가볍게 게임하고 있거든요. 어렸을 때 이거 많이 하셨죠. 그래서 친구 기다릴 때 가끔씩 게임합니다. 그리고 이거 자주 착용하고 있는 이제 카드 케이스. 아이폰을 쓰다 보니까 카드 케이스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그때 쓰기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보여주기도 좋고, 또 이게 가격이 너무 훌륭했어요. 이 로고 포인트 제대로 보여주고 카드 두 개 정도 들어갑니다. 두 개 정도 넣었을 때 딱 깔끔하게 보여주기 좋다. 그리고 위켄더스 제 벨트 있잖아요. 그거랑 연결해서 쓰기도 되게 좋은 제품. 그래서 그렇게 연결해서 많이 쓰고 있고, 이렇게 살짝 연결하기도 하는데 저는 일부러 keychain이랑 연결해서 길게 씁니다. 정말 극추천템입니다. 그래서 하나 정도 있으면 포인트 주기 굉장히 좋다. 이 로고를 정말 자연스럽게 잘 땄어요. 제가 다른 colorway들도 봤는데 얘가 짱이었습니다. 로고를 정말 잘 땄습니다. 가격 역시 할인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포인트 제대로 줬을 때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파르티멘토의 서클스타 이 디테일, 아, 이 정도를 딱 차줘야 훨씬 더 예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여줬을 때 살짝 살짝 보이지 않지만 보여지는 느낌, 살짝 보이는 거, 이거 이게 끌렸습니다. <laughs> 지금 무채색 톤이잖아요. 검정이잖아요. 와, 요겁니다. 요거. 이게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너무 과한 거 끼면 또 별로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또 가격도 할인 들어가서 이만 육천구백십 원. 그래서 얘까지 장바구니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화 이렇게 소-, 보여드렸고, 이 잡화템들은 워낙에 할인에 원래 잘 안 들어가기도 해요. 그래서 좀 꾸준히 좋아하는 브랜드 팔로우 해놨다가 할인 들어가면 season off 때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그럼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바이!